다음 존경하는 천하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김윤상 이차관님.
네.
그 총액인건비제 관련해서 존경하는 차규근 의원님께서 기업은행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기업은행뿐만 아니라 한국투자공사도 그렇고 뭐 한국은행도 뭐 공공기관 아니지만 급여성 경비 이제 기재부 사전 승인 받는 뭐 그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저도 총액인건비제 관련해서 좀 보고를 해주시기를 먼저 부탁드리겠고요.
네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 다음에 추경 관련해서 지금 오늘 차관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최상목 대행께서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셨지만 아직 구체적인 뭐 내용이나 안이 준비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방향성을 좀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추경이 지금 우리가 재정이 뭐 여력이 뭐 그렇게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일회성 소비보다는 뭐 지출을 하더라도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차관님도 동의하시죠?
네, 저 25년도 정부 예산안을 편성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에 중점을 저희가 뒀습니다.
예, 그래서 지금 25만 원 전국민 지급에 대해서도 뭐 많은 분들 말씀 주셨고, 뭐 총재님도 그렇고 뭐 많이 답변하셨을 거라서 이제 반복하지는 않겠고요. 그런데 지금 여당에서 보면 그 지역화폐 지급에 대해서 맞불을 놓는다라고 해서 권영세 비대위원장께서 신용카드 캐시백을 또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. 그 차관님, 추경을 통해서 신용카드 캐시백을 추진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?
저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추경과 관련한 뭐 구체적인 항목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뭐 찬성 반대 입장을 밝히기는 어렵습니다.
예, 총장님 혹시 추경으로 신용카드 캐시백 하는 거 의견 혹시 어떠십니까?
저는 같은 뜻으로 좀 더 타겟해서 어려운 쪽에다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저도 이거 살펴보니까 지금 대통령실의 정책실장 하고 계시는 성태윤 실장이 과거에도 신용카드 캐시백은 소득이 어느 정도 되는 사람들에게만 의미가 있다. 캐시백 해주면 돈을 더 쓰지 않겠냐고 하지만 그만큼 다른 소비를 안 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비판하신 적이 있네요. 그래서 저는 정부가 야당 아니냐 여당 아니냐를 가리지 않고 일관성 있는 태도를 좀 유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겠죠? 네, 답변하시기 어려운 것도 이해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래를 위한 투자와 관련해서 당연히 일정 부분은 타겟팅해서 어려운 자영업자 취약계층 돕는 부분 포함 당연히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이나 이런 부분 봤을 때 특히 잠재 성장률 떨어지는 부분 봤을 때는 핵심적으로 AI 반도체 스타트업에 집중 투자하는 추경을 하는 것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
그 존경하는 국민의힘의 안철수 의원님께서 10조 원 가량을 AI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자 이런 말씀 하셨는데 뭐 액수에 대해서는 뭐 여러 뭐 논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도 그 취지에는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. 이게 AI에 적극 투자를 해서 잠재 성장률 올리고 미래 먹거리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는 뭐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, 최근에 한국은행 보고서를 봐도 AI 산업 활성화에 성공을 하면 한국의 잠재 성장률이 최대 12.6% 늘어나는 걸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AI 산업에 대해서 지금 전 세계가 좀 어마어마한 정부 투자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 조금 보다 더 파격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 차관님도 좀 공감하십니까?
네, 공감합니다. 안 그래도 그 AI 특별위원회 그리고 오늘 AI 위원회를 통해서 지난번에는 저희가 AI 컴퓨팅 센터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그랬고요. 오늘 또 AI 위원회를 통해서 정부의 투자는 계속 확대될 것입니다. 그 올해 예산도 1.8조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25% 이상 증액됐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전년 대비해서는 물론 많이 늘리고 기재부도 노력하고 있지만 사실 미국이나 중국의 투자 수준에 비해서는 뭐 아주 적은 것이 사실이겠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방금 그 존경하는 이인섭 위원님께서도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AI가 단순히 AI 문제뿐만 아니라 전력망의 문제, 또 전력 ESS 같은 뭐 굉장히 이제 여러 인프라 부분도 잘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또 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GPU를 사실 우리가 H100인가요? 굉장히 고가인데 외국의 빅테크에 비해서 대한민국 전체가 보유하고 있는 수량이 턱없이 미미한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획기적인 투자를 해서 이번에 추경을 하더라도 일회성으로 소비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는 그런 형태의 추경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반도체 스타트업 얘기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. 차관님, 이런 식으로 이번에 추경이 뭐 포퓰리즘적인, 뭐 심지어는 매표적인 일회성 소비가 아니라 정말로 잠재 성장률을 높이는 미래를 위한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거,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꼭 좀 잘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겠죠?
네, 저희가 뭐 추경 아니더라도 저 민자 유치를 통해서 AI 컴퓨팅 센터 한 2조 원 정도 지금 투자를 한다고 저희 발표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산업은행하고 함께 AI 뭐 반도체 같은 첨단 전략산업 분야를 투자를 위한 기금을 30조 원 이상 저희가 조성을 하기로 저희가 대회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